스마트폰에 어플을 하나 설치받아 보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 앱으로 들어갑니다. 플레이스토어 앱 메뉴가 앱으로 선택되어져 있는지 확인하시고 상단 부분 검색창을 터치합니다. 한 번 더 터치하셔서 키패드가 화면에 나타나게 만들어줍니다. 키패드가 화면에 보이시면 배달의 민족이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배달의 민족 앱이 설치되어져 있으시면 제거와 열기 단추가 보이십니다. 설치되어져 있지 않으신 분들은 설치 단추를 터치하시고 배달의 민족 앱을 설치받아 줍니다. 어플이 설치되면 제거와 열기 단추가 보이십니다. 열기 단추를 선택합니다. 어플을 설치하실 때 접근 허용에 관련된 메시지가 표시가 되십니다. 메뉴를 확인하시고 확인 단추를 선택합니다. 기기 파일 액세스 관련된 메시지입니다. 허용 단추를 선택합니다. 전화 허용에 관련된 메시지입니다. 허용 단추를 선택합니다. 마케팅 정보 알림 동의에 관련된 메시지입니다. 환경 설정에서 언제든지 변경 가능하십니다. 확인 단추를 선택합니다. 마지막으로 약관에 동의해 보겠습니다. 전체에 선택하실 필요 없이 필수 권한만 선택하시고 시작하기 단추를 선택합니다. 배달의 민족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주소 등록이 이루어지셔야 됩니다. 주소를 등록해 보겠습니다. 현위치 주소 설정을 터치하시면 주소가 자동으로 입력되실 수 있습니다. 위치 아이콘의 허용을 선택하셔서 위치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 현재 위치에 배달을 하지 않거나 주소가 정확하게 잡히지 않는다면 검색창을 이용하셔서 주소를 입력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주소를 입력하시고 검색 단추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주소가 등록이 되시면 상단 부분에 선택하셨던 주소가 보이십니다. 각각의 카테고리로 아이콘으로 메뉴가 선택되어져 있습니다. 메뉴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아이콘을 터치하시고 들어갑니다. 현재 배달 가능한 매장들이 표시가 됩니다. 드래그 하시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화면을 뒤로 단추 눌러서 앞으로 가실 필요 없이 상단 부분 탭을 터치하셔서 다른 메뉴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번엔 검색하여 찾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뒤로 단추를 터치합니다. 화면을 스크롤하시고 검색창을 찾아보겠습니다. 카테고리 밑에 먹고 싶은 메뉴와 가게 검색이라고 하는 검색창이 있습니다. 메뉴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검색창을 터치합니다. 상단 부분 검색창을 터치하시면 키패드가 나타납니다. 메뉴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검색 단추를 터치합니다. 매장별 메뉴가 표시되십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엔 상호를 검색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뒤로 단추를 터치합니다. 다시 한번 검색창을 터치하셔서 키패드가 나타나게 만들어줍니다. 키패드가 화면에 보이시면 가게 상호명을 입력합니다. 검색 단추를 터치합니다. 현재 배달 가능한 매장들이 표시가 됩니다. 배달 시간과 배달 팁을 확인하시고 가장 빠르게 받으실 수 있는 매장을 선택합니다. 배달 주문으로 최소 주문 금액과 배달 시간, 배달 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배민 오더 주문 탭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배민 오더 주문에서는 포장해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배달 주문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배달 주문을 터치합니다. 메뉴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화면을 스크롤하셔서 대표 메뉴로 이미지까지 보이시고 스크롤하시고 보시면 아래쪽에 다른 메뉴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원하시는 메뉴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화면을 터치합니다. 추가로 주문 가능하신 메시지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 선택 메뉴가 있으시면 체크박스 앞을 체크합니다. 하단 메뉴에 담기 단추를 터치해 보겠습니다. 선택하신 메뉴가 장바구니에 담겼습니다. 오른쪽 장바구니 아이콘을 터치하셔서 결제해 보겠습니다. 장바구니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메뉴가 선택되신 메뉴가 맞는지 확인하시고 배달 주문하기를 선택합니다. 배달 정보에서 선택하신 메뉴가 표시가 됩니다. 메뉴가 이상이 없으시면 신용카드를 등록해 보겠습니다. 변경 단추를 선택합니다. 배달의 민족에서는 배민페이라고 해서 카드를 등록해 놓으시면 비밀번호를 입력하실 수, 입력하지 않고 빠르게 결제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배민페이의 카드 등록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카드가 등록되어져 있지 않으시면 더하기 단추가 표시가 됩니다. 더하기 단추를 터치합니다. 계좌 등록하기와 카드 등록하기 단추가 보이십니다. 카드를 등록해 보겠습니다. 카드 등록하기를 터치합니다. 신용카드 번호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신용카드에 표시된 유효기간 월, 연은 순서대로 입력합니다. 신용카드 뒷면에 보안카드 보안번호 세 자리를 입력합니다. 신용카드 비밀번호 앞자리 두 자리를 입력합니다.
선택이 완료되셨으면 오른쪽에 등록 단추를 터치합니다. 신용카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비밀번호 여섯 자리를 등록하셔야 됩니다. 여섯 자리를 입력합니다. 카드가 등록되신 화면입니다. 뒤로 단추를 터치하셔서 등록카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결제수단 배민페이 밑에 현재 등록하셨던 신용카드가 보이십니다. 신용카드를 선택합니다. 화면 하단에 결제하기 단추를 선택합니다. 방금 만드셨던 비밀번호 여섯 자리를 입력합니다. 주문이 완료되셨습니다. 카카오톡 메시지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다리시면 원하시는 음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